지금부터 셔틀런을 시작하겠습니다. 정해진 신호주기에 맞춰 벨소리가 울립니다. 다음 벨소리가 울리기 전에 목표 지점에 도달해야 합니다. 출발선에 서주세요. 1단계부터 시작합니다. 준비 출발 Hey, hey, mm. hey, <목소리가> <목소리가> 이유, 토차 <목소리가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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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단계. TV 10단 10단 1 0 10단 단1단단단 17티18 19 20, <목소리> 18. 20. 20. 4단계 이십 <목소리나> <94. 25. 26. 목소리나> <목소리나>

32 5단계 난이도 리코피스 충전이다. 마34 35 36

사십일 단계42 4단계 사십이 사십삼 사십사 사십오 사십이. 사십칠. 사십 5십일오십5오십3 오십사, 오

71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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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ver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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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 y very, v e r r y v e y y ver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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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v e r e r r y ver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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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 v e y v e r e e r y v e e r r y very, v e e r y v e e y ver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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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very,

88 89 90 90 90

到。